토지, 공장, 상가 중개 한 차원 높여 고객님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농협은행 부행장 출신 태석공인중개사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전북 정읍 북면에 소재하는 정읍 제삼 산업단지 내 폐기물 종합재활용공장 물건에 대하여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 부지는 삼천이백구십구 점 육 제곱미터 약 천 평이며 국계법상 도시지역, 일반 공업지역, 중로 이 류 십오 미터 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타법상 가축 사육 제한구역, 지방산업단지입니다. 교통상황은 호남고속도로 정읍 아이씨 십사 분, 호남선 정읍역 십사 분 소요되며 고속도로와 철도 연결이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어, 공장 건물의 전체 규모는 팔백십사 점 사칠 제곱미터, 약 이백사십육 평이고 공장, 사무실, 창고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사 년 오월 이십구일에 사용 승인되었고 공장 건물의 폭은 십구 미터, 길이는 이십구 미터입니다. 본 공장과 창고 건물 구조는 일반 철골과 경량 철골이며 사무실은 경량 철골, 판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공장은 원료 투입실, 세척과 탈수실을 거쳐 가공실과 제품실로 연결되며 천정고 팔 미터, 처마고 육 미터이고 출입문은 오 미터, 사 점 오 미터 한 개와 오 미터, 사 미터 두 개가 설치되어 원료 반입 및 제품 출고가 자유롭고 공장 내부로 트럭도 진입할 수 있습니다. 공장과 약간 이격된 곳에 폐수 처리장이 있으며 공장 외부 사무동 근처 쿨링타워와 원료 투입실과 탈수실 사이에 물탱크실이 있는데 이는 일반 건축물로 분류되고 물탱크실 주변에 가설 천막이 설치되어 있고 물탱크실을 활용하여 물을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무동에는 사무실, 대표이사실, 휴게실, 주방과 거실, 침실, 화장실이 있어 이곳에서 살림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용수는 상수도와 지하수이며 주차시설은 건축물 관리 대장상 두 대이나 그 이상 공간이 있으며 전기 용량은 오백 킬로와트입니다. 방향은 주 출입문 기준하여 남향이며 하수처리 시설은 하수종말처리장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읍 제삼 산업단지의 입주 가능 업종 코드는 십 번, 십일 번, 십칠 번, 이십 번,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번이며 입주를 희망하는 분께서는 계약 전에 정읍시청의 문의 적격 여부를 알아보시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본 공장의 매매 가격은 십이억 원이며 건물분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이상으로 전북 정읍 북면에 소재하는 제삼 산업단지 내 폐기물 재활용 공장 물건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